안녕하십니까. 부산삼육초등학교 이천이십삼 학년도 신입생 입학설명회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저는 교무 김종곤입니다. 지금부터 부산삼육초등학교 이천이십삼 학년도 신입생 입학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본교 최명희 교장 선생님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신입생 입학 설명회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본교는 칠십삼 년 전통을 자랑하는 부산의 명문 사립초등학교로 이천십육 년 삼월에 새로 지어진 현재의 학교 위치로 이전하였습니다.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는 성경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내가 받고자 하는 대로 정성을 다한다면 본인의 품성의 깊이에도 더해지고 관계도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부산 삼육초등학교에서 추구하는 교육의 방향입니다. 자동화 시대, 로봇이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이십일 세기 시대에 꼭 필요한 다른 사람과 공감하고 배려하며 협동하는 능력을 기르는 인성교육을 우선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삶을 위한 기초 기본교육이 초등학교 육 년 동안 형성된다고 합니다. 이 기간 동안 평생 살아갈 인생의 품성이 완성되어진다고 하지요. 본교에서는 글로벌 인재로 성장하는 필수 요소인 외국어 교육 환경을 갖추어서 영어와 중국어를 재미있게 배우고 익혀서 우리 학생들이 어떤 일을 하더라도 언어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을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지도하고 있습니다. 영어나 중국어를 처음 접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재미있게 배우고 몸에 익혀 나갈 수 있도록 원어민 선생님들과 매일 만나고 어울리며 자연스럽게 자기 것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학교 숲과 텃밭이 있는 환경에서 생태교육과 문화예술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감성을 깨우는 교육 과정을 펼치기 위해 칠십여 명의 교직원들이 매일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산 삼육초등학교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교사들이 학생들을 가르치고 학생들은 꿈과 실력과 인성을 키우기 위해 노력하며 학교를 신뢰하는 학부모가 있는 행복한 학교입니다. 교사, 학생, 학부모가 한 곳을 바라보는 행복교육을 부산 삼육초등학교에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교육과정 설명에 앞서 본교 일 학년 아이들의 학교 생활에 대한 인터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 일 학년 어린이 두 분을 모셨는데요. 선생님이 다섯 가지 정도 질문을 할 거예요. 인터뷰라고 할 수 있는데 어, 대답해주면 됩니다.
네.
어, 먼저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학교에 일 학년으로 입학해서 가장 좋았던 게 무엇인지 한 가지씩만 이야기를 해주면 좋겠어요.
저는 중국어요.
왜요?
중국어의 노래도 좀 재밌고요. 중국어 말 신기해요. 저는 인성이에요.
왜요?
인성은 산에도 가고 책도 보니까요.
그렇군요. 그러면 학교에 입학해서 만난 친구들이 많이 있던데 친구들은 어때요?
좋고 착하기도 하고 재밌어요. 좋고 친절해요.
그렇구나. 좋은 친구들이 많이 있군요. 어, 그러면 학교에서 만난 선생님들은 어떤가요?
어, 마음도 좋으시지만 다른 애들이 잘못하거나 그럴 때 싸우 좀 화내는 말처럼 해- 말하시기도 하지만 그래도 좀 괜찮아요.
아, 혼날 때가 있었나 봐요?
아니, 없었는데요. 전 다른 애들 말이에요.
아, 그래요? 아, 잘했군요.
친절하고 착한데 어떨 땐 혼내서 무서워요.
아, 그럴 때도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학교에서 여러 가지 많이 배우고 있는데 어떤 시간이 제일 좋은가요?
저는요, 국어 시간이 제일 좋아해요.
왜죠?
국어는 보기도 하지만 책처럼 그래서 좀 재밌어요. 창출 시간이 좋아요.
왜요?
창출 시간은 다양한 걸 많이 해서요.
다양한 걸 많이 하는군요. 그러면 마지막 질문인데 내년에 입학할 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얘들아, 학교에서 재밌는 하루 많이 보내. 선생님이랑 친구들 모두 신나고 재밌게 학교 수업을 잘 들어. 얘들아, 학교에 오면 친절한 언니들이 많으니까 어서 놀러와.
고맙습니다. 두 명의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고요. 오늘 선생님과 함께 인터뷰에 응해줘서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 사랑해. 나중에 사랑해. 나중에 만나자.
가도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본교 일 학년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무엇을 배우는지 함께 보실까요?
Hey, it's not yours? I will hold on to it. Thank you. Girls, sit down. Okay. Everyone, we're going to do a story Okay, we have choice. We have choice. Good. The first story is, have you seen my cat? This one. So I go to class. Good, everybody. I go to class. I go to class. Wow, you're so loud today. 칠과 사를 빼서 삼십. 정답은 삼십.
听我说，谢谢你。好，谁站到前面来唱？谁来？站到前面来。好，记住我同学站好，排队。开始。
送给你小星星，送你花一朵，你在我生命中爱我当当多，你是我的天使，一路指引我，无论岁月变幻，爱你唱唱歌，听我说谢谢你。
리듬에 맞춰 신나게 chant를 따라해보세요.
Eyes on me. Give me eyes on me. All right, let's have our answer. Okay, we finished number one. Number two. Who is this person? Who is this? This is our vet. What is it? J E T. O R S S wet. W E T. W E T. Very good. Twenty-seven. What we need to do, everyone, wait, please, guys, wait, please, guys, is look at
Volleyball, good. Do you like volleyball?
No, I don't. It's boring.
Oh, what sport is this?
It's table tennis.
Do you like table tennis?
Yes, I do. Exciting.
Okay, it's very exciting. Okay, what sport is this?
자, 목사님이 설명할 때 잘 들으세요. 자, 여기 잘 보면 무가 이제 많이 안 자라서 조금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본교 교육과정 설명이 있겠습니다.
미래를 함께 여는 부산 삼육 교육은 인성과 실력을 갖춘 창의적 인재 육성을 목표로 삼아 다섯 가지의 교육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인성, 외국어, 수과학정보, 문화체육예술, 그리고 방과후학교입니다. 각 교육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맑고 바른 마음을 키우는 행복 씨앗인 인성교육을 안내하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활동 중심의 패스파인더 클럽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패스파인더란 길을 찾는 자란 뜻으로 아이들 내면에 있는 탐험하고 찾고 도전하는 정신을 개발해주는 여러 활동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기별 사랑 실천 주간을 운영하여 초빙 강사의 특별한 주제 이야기를 들으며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한 캠페인 활동도 펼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평소 전하지 못했던 사랑의 마음도 전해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학교 공동체가 함께 탄소 중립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채식 위주의 급식으로 학생들의 건강한 성장을 도모하고 있으며 숲교육과 텃밭 가꾸기를 통해서 아이들이 자연과 더 많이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교의 명상숲에서 이루어지는 숲교육을 통해서 자연이 마음에 주는 치유력을 경험하도록 하고 있으며 텃밭에서 직접 채소를 가꾸고 관찰하고 또 수확까지 하면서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밖에 학생들이 나눔과 사랑을 실천하는 경험을 쌓도록 하기 위하여 사랑의 동전 모으기와 희망의 편지 쓰기 활동을 하고 있으며 감사한 마음과 사과의 마음을 표현하는 사랑의 쪽지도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global minded 리더를 키우는 외국어 교육을 안내하겠습니다. 본교의 영어 교육은 백 퍼센트 원어민 몰입교육 수업으로 학년별 네다섯 반으로 구성하여 소수의 인원으로 학생의 학습 속도에 맞춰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어 전용 교실이 있어 최상의 환경에서 집중하며 학습하고 있습니다. 영어의 교과별 중점 교육 영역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Conversation class에서는 프레젠테이션, debating 등의 활동을 통해 유창한 회화 실력을 기르며 티이이 수업으로 영어에 최대한 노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Language Art and Literacy에서는 광범위한 주제의 읽기 교육을 통해 어휘력과 독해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Debating class에서는 자신의 의견을 영어로 표현하고 비판적, 논리적 사고와 자기주도적 학습의 틀을 다지고 있습니다. Writing class에서는 한 문장 쓰기에서 시작하여 마지막 저널 및 에세이 쓰기로 이어지는 점진적 쓰기를 하며 원어민 선생님의 꼼꼼한 피드백으로 writing을 하고 있습니다. 본교의 영어 특별 프로그램으로는 온라인 독서 프로그램인 라즈키즈가 있으며 가정에서 꾸준한 영어 독서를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Homeworkbook은 본교에서 자체 개발하였으며 매일 꾸준히 예습과 복습을 하고 큐알코드를 통해 단어의 정확한 발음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영자신문 발간에 참여하는 영어 기자단의 활동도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방학 중에는 이 주 동안의 영어 캠프가 운영이 되며 주제 활동 중심의 수업으로 학생들의 흥미와 집중력을 최대한으로 끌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클라호마에 있는 삼육학교와 자매 결연을 맺어 겨울방학 기간에는 희망자에 한해 어학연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는 필수가 된 중국어 교육을 안내하겠습니다. 일 학년은 주 사 회 수업하며 생활 중국어와 동요 부르기 수업을 병행합니다. 일 학년 눈높이에 맞는 말하기, 읽기, 듣기, 쓰기 등 학습 활동을 온몸으로 즐기고 있습니다. 삼, 사 학년은 주 삼 회, 오, 육 학년은 주 이 회 특성화 분반 수업을 하고 있으며 고 학년이 되면 생활회화와 더불어 에이치에스케이 시험 대비 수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름 겨울방학에 실력을 쑥쑥 키울 수 있는 집중 방과 후 수업을 진행하며 연 일 회 중국어 재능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발표 대회를 개최합니다. 본교의 학생들은 일찍 중국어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어디에 보여줘도 손색이 없는 말하기 능력을 가지고 있고 외부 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다음은 창의 융합형 미래 인재를 육성하는 수과학 정보 교육 활동을 안내하겠습니다. 수학교육은 삼에서 육 학년을 맞춤형 분반 및 협력 수업으로 진행하여 학생들의 학업 성취를 높이고 있습니다. 본교는 과학 정보 교육을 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Blended learning 교실 환경을 구비하였고 일 인 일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여 학습할 수 있습니다. 전학년 컴퓨터 활용 교육으로 학생들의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감성, 창의, 예술로의 자아찾기, 문화체육예술교육을 안내하겠습니다. 특성화 음악교육에서 모든 학생이 바이올린, 플루트, 첼로의 일 학기를 선택하여 배우고 있으며 전문 강사를 초빙하여 실기 위주의 음악과 국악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특성화 체육교육에서 전학년 일 인 일 스포츠 활동으로 태권도, 무용, 생존 수영, 음악 줄넘기, 구기 등 신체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꿈과 재능을 키우는 방과후 학교를 안내하겠습니다. 본교의 방과후 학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창의성, 감성, 언어, 체육교육에 적합한 스물한 가지의 강좌를 개설하여 학생의 실력 향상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다양한 동아리 활동으로 학생들의 꿈과 재능을 키우고 있습니다. 저학년의 하늘소리 합창단, 중고학년의 오케스트라 및 그 밖의 동아리 활동으로 실력을 향상하여 연말에는 동아리 발표회도 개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학년도 신입생 모집 요강을 안내하겠습니다. 모집 대상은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에서 십이월 삼십일일 출생 아동입니다. 전년도 미취학 아동 및 조기 입학 희망 아동, 그리고 통학에 무리가 없는 지역에 거주하는 아동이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모집 정원은 남녀 각 삼십 명씩 두 학급 육십 명입니다. 원서 접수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목요일에서 십일월 십칠일 목요일까지이며 부산 삼육초등학교 홈페이지 배너를 통하여 원서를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삼 개월 이내 촬영된 아동의 사진과 전형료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특별 전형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팔일 금요일 열 시에 추첨을 진행하며 교인 전형과 재학생 동생 전형으로 구분됩니다. 원서 접수를 하신 후 필요한 서류를 미리 제출해 주셔야 하며 재학생 동생 전형은 정원의 십 퍼센트 초과 시 추첨을 진행하고 낙첨자는 일반 전형을 포함하여 재추첨을 하게 됩니다. 일반 전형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팔일 금요일 열세 시에 추첨을 진행합니다. 원서 접수를 하신 분에 한해서 비대면 공개 전산 추첨을 진행합니다. 당첨자는 실시간 스트리밍으로도 확인이 가능하며 십칠 시 이후 학교 홈페이지에 게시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부산삼육초등학교 이천이십삼 학년도 신입생 입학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